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5월 17일에 열리는 KBO 오후 6시 30분 한화 대 롯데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한화이글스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화이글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한화이글스는 12승 2무 21패 성적으로 현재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20승 0무 11패의 성적으로 현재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KBO 데뷔전에서 삼성을 상대로 4이닝 53구 무실점 피칭을 선보인 한화의 산체스입니다. 페이스볼 힘이 꽤 좋았으며 레퍼토리도 나름 다양하게 갖춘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대체 영입된 선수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산체스의 KBO 데뷔전은 합격점을 줄만했습니다. 게다가 올 시즌 롯데가 좌완을 상대로 강한 면모를 보이지 못했으니 이 또한 산체스엔 꽤 힘이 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불펜 운영은 어렵지 않겠습니다. 두산전에서 5이닝 4실점을 기록했던 나균안입니다. 앞선 기아전에서처럼 이날도 직구 피안타가 꽤나 많았으며 피장타도 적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변화구 제구 역시도 좋은 흐름은 아닌 모습입니다. 다만 다음 사항들을 긍정적으로 볼만하겠습니다. 첫째로는 포크볼 강점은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지난 시즌 한화전 6차례 등판에서 도합 18.2이닝 방어율 2.41을 기록한 바 있고 올 시즌도 한 차례 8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친 바 있습니다. 불펜의 김원중은 휴식을 취할 수도 있겠습니다. 1차전에서 롯데가 페냐를 상대로 뽑은 1득점으로 리드를 잡았지만 결국 반즈가 실점하며 7회까지 두 팀은 1대1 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장 접전 끝에 노진혁의 투런포에 힘입어 롯데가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에 롯데는 3연승을 달성했고 한화는 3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팀이 2차전을 치르게 되는데 산체스가 데뷔전에서 꽤 좋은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대체 영입된 선수치고는 꽤 안정감이 있었고 구위, 구속도 괜찮았습니다. 최근 나균안이 직구 피안타율이 다소 높아지는 흐름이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선발 경쟁 싸움에서 한화가 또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 될 수 있을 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어제처럼 또 한번 후반부 경쟁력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싸움이라면 롯데가 그래도 근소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먼저 한화의 오그레디가 전혀 힘을 내주지 못하는 데다 한화의 팀배팅보단 롯데의 팀배팅이 좀 더 경쟁력이 높아 보이며 달리는 야구의 힘도 롯데가 꽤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김원중이 오늘 휴식을 취한다고 하더라도 구승만, 김상수, 최준용 등 여전히 가용할 수 있는 불펜의 숫자는 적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화와의 뒷문 싸움에서도 밀린 구성은 아닌 상황입니다. 추천픽으로는 한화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KBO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